안녕하세요. 센겔의 열역학 일 점 십 압력 측정 장치 파트입니다. 압력을 측정하는 여러 장치가 있는데 기압계는 대기압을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이탈리아의 물리학자 토리첼리는 수은을 이용하여 대기압을 측정하였습니다. 토리첼리가 발명한 수은 기압계의 기본 형상은 오른쪽과 같습니다. 수은이 담겨있는 그릇이 있고 수직으로 수은을 담은 관이 꽂혀 있습니다. 그리고 관 안에서 수은은 그릇에 있는 수은보다 높이가 H만큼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림에 표시한 A, B, C 지점의 압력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A 지점은 그릇에 담긴 수은이 외부 공기와 닿아 있는 지점입니다. 이 지점의 압력이 곧 대기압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피에이는 피에이티엠이라고 쓰겠습니다. 아직 피에이티엠이 어떤 값을 나타내는지는 모릅니다. 다음으로 B 지점을 보면 관 내부에 있는 수은을 나타내지만 그릇 바닥으로부터 높이는 A 지점과 같습니다. 우리는 지난 일 점 구 강의에서 유체 내에서 높이가 같으면 압력이 같다는 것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B는 A 지점과 압력이 같습니다. 즉 피비는 피에이이고 피에이는 피에이티엠이니까 결국 B 지점의 압력도 대기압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C 지점은 관 내부에서 수은이 가장 높게 올라간 지점입니다. 그림을 보면 C 위에도 약간의 공간이 있죠. 이 부분은 수은 증기로 차 있지만 그 양이 매우 적어서 거의 압력이 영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C의 압력 피씨를 영과 같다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C는 B에서 H만큼 올라간 지점이기 때문에 B의 압력보다 밀도 곱하기 중력가속도 곱하기 높이만큼 낮은 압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습니다. 결국 피비는 rho 지에이치인데 피비가 대기압과 같으니까 대기압은 rho 지에이치와 같습니다. 수은의 밀도는 물질의 특성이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었고 그 값은 만 삼천오백구십오 킬로그램 퍼 미터 세제곱입니다. 중력가속도는 구 점 팔일 미터 퍼 세크 제곱으로 알려져 있었고요. 토리첼리는 수은이 올라간 높이를 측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높이는 칠백육십 밀리미터였습니다. 결국 이 세 값을 곱한 값이 대기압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한 값이 백일 점 삼백이십오 킬로파스칼이고 높이로 간단하게 표현하기 위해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는 수은을 이용한 기압계로 높이가 칠백육십 밀리미터에 해당하는 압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압계를 발명한 토리첼리를 기념하기 위해 밀리미터 에이치지를 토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액주식 압력계란 수은뿐만이 아닌 다른 유체를 사용해서 유체 기둥의 높이 차이로 압력을 측정하는 장치입니다. 비교적 작은 압력의 변동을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오른쪽 그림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액주식 압력계입니다. 압력을 알고자 하는 대상이 파란색 기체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기체 압력을 P라고 합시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U자 형태의 관이 연결되어 있고 주황색으로 다른 유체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H만큼 올라간 상태에서 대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액주식 압력계는 이미 알고 있는 유체의 밀도와 높이를 이용해서 압력을 구하는 장치입니다. 사용하는 식은 앞의 기압계와 동일하게 아래식을 사용합니다. 먼저 일 지점에서 압력을 피원이라고 하면 기체와 맞닿아 있기 때문에 P와 같은 크기일 것입니다. 그리고 일과 이 지점은 높이가 같기 때문에 압력이 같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 지점은 대기압보다 H만큼 깊은 위치이기 때문에 대기압에 rho 지에이치를 더한 값을 가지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알고자 하는 기체의 압력 P는 대기압 더하기 rho 지에이치가 되는 것이죠. 앞에서 우리는 대기압을 구했기 때문에 대기압, 밀도, 중력가속도, 높이 모두 알 수 있는 값이니까 기체의 압력 P를 구할 수 있습니다. 즉, 기체는 대기압 더하기 밀도와 높이에 의한 압력과 평형을 이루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흐르는 유체의 압력 차이를 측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을 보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밀도가 로 원인 유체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지점과 이 지점의 압력 차이를 구하려고 하는데요. 액주식 압력계를 그림처럼 만들어서 압력 차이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작 지점을 일로 정하고 압력을 피 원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 A 지점까지 내려가면 깊어질수록 압력이 증가하므로 밀도의 중력가속도와 깊이 A 플러스 H를 곱한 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따라가면 결국 높이가 같기 때문에 압력의 변화는 없습니다. 다시 B에서 C로 올라가면 H만큼 깊이가 얕아졌기 때문에 압력이 줄어들 것입니다. 그 크기는 로 투 지에이치만큼이 됩니다. 다시 C에서 E 지점까지 올라가면 높이 A만큼 압력이 다시 줄어듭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로 원 지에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점 E에 도착했으니까 이 압력이 피투가 됩니다. 여기서 로 원 지에이는 더하고 빼는 값이 같으니까 사라지고 남은 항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집니다. 이 식을 한 번 더 정리하면 피 원 마이너스 피투는 밀도차 곱하기 중력가속도 곱하기 높이차 H가 됩니다. 이렇게 액주식 압력계로 흐르는 유체의 압력 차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A는 결과적으로 압력 계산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